실버용품을 리뷰하는 늘찬 복지용구입니다. 아, 오늘 제품은 에이치엠 육공육의 업그레이드 버전입니다. 손잡이부터 아래 바퀴까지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은 노인장기요양보험 복지용구로 어, 등록이 된 제품입니다. 그래서 품질은 어, 이미 검증이 되었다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아, 국내에 유통되는 이런 보행기류들은 아, 대부분 수입 제품이 많은데 이 제품은 국내에서 생산이 됐다. 그러면 이 국내에서 생산된 제품은 어느 정도의 퀄리티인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봐도 좋습니다. 네, 손잡이부터 보겠습니다. 손잡이는 이 단 손잡이입니다. 네, 이 단 손잡이인 이유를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지팡이도 일전에 제가 그 에스케이엘 공이공, 공삼공이라는 제품을 제가 리뷰를 할 때, 어, 지팡이 손잡이가 왜 이 단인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보행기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의자에 앉았다가 일어날 때 잡고 일어날 수도 있고요. 땅바닥에 앉았다가 일어날 때도 잡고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이 제품을 오늘 탁 보면서 하나 느낀 게 바로 이 손잡이의 퀄리티입니다. 한번 보여드릴까요? 쭉 한번 당겨 볼게요. 한 정도 볼게요. 예. 고무 소재고 그리고 미끄럼 방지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아주, 어, 인상적인 부분입니다. 이 보행기 잡고 이렇게 주행하시다가요, 손잡이 미끄러져서 이렇게 낙상하시는 경우도 꽤 있으시거든요. 이 손잡이가 미끄럼 방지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미끄럼 방지 처리가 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양각 문양이기 때문에 땀도 덜 찰 거라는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자, 아래를 한번 내려와 보겠습니다. 어? <laughs> 역시 좋네요. 이렇게 그, 어, 관절 부위를 보면 이렇게 볼까요? 너무, 아, 사장님이 자랑하신 이유가 있었네요. <laughs> 이 접합 부위의 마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보면 이렇게 덧대 있는 부분도 그렇고 프레임도 그렇고요. 볼팅 하나도 퀄리티가 조금 한 단계 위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보행기가 일자가 아닙니다. 일자가 아니고요. 뒤에가 살짝 넓고 앞에가 살짝 좁아요. 아, 요게 잘못 만든 게 아니고요. 요렇게 만들어야지, 어, 어르신들께서 보행기를 끌 때 좌우 전환이나 또는 안정성이 좀 확보가 됩니다. 그러니까 일자 보행기보다 앞쪽이 살짝 좁은 보행기가 기동성이 좋다. 그리고 주행할 때 안정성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사실 요 그 요런 제품들은, 어, 접고 펼 때 요 똑딱이 버튼이 없어지거나 또는 요 체결감이 약해 가지고요, 불량이 들어오거나 또는 사용할 때 불편하다는 그런 분들이 많으셨거든요. 이 제품 안쪽에 스프링을 넣은 것 같아요. 예. 스프링 맞습니다. 이게 체결했을 때 안 흔들립니다. 안 흔들려요. 상당히 좋네요. 그렇다면 이 제품 무게가 지금 삼 점 이 킬로그램이거든요. 그리고 무게하중이 백 킬로그램로 지금 그 제원상 나와 있는데, 어, 제가 한번 살짝 올라가 보겠습니다. 뭐 저희 그 제품들 보시면 제가 대부분 올라가 있잖아요. 그래서 한번 어느 정도로 그 저, 저의 몸무게를 지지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보겠습니다.
어, 이게 상당히 올라가 볼게요. 아, 좋네요. 예. 이 그 제가 팔십사 킬로그램인데 제가 올라갔을 때도 프레임이 흔들리지가 않습니다. 이 정도 퀄리티는 아마 국내에서 아, 만들 수 있는 회사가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상당히 좋습니다. 예, 에이치엠 육공육을 업그레이드한 에이치엠 육공팔, 아, 쌍따봉 제가 드리겠습니다. 너무 좋네요. 예, 앞쪽에 가보겠습니다. 앞쪽 이 뒤틀림 방지 프레임도 이렇게 그 휨을 줘서요, 더욱더 강성을 좀 강화했다는 말씀드리고요. 요 부분이 여기 보시면은 요 버튼이 하나 있는데요. 요게 뭐냐면은 그 보행기가 접힐 때 프레임을 잡아주는 거예요. 근데 어, 기존 제품들은 얘가 똑딱이 방식이에요. 그래서 누르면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접었을 때 얘가 없어지는 그런, 어, 상황이 많이 발생을 했어요. 얘는 고정 방식이에요. 이렇게 만들면은, 어, 이 접혔을 때나 폈을 때 고정감도 좋고 그리고 분실의 우려가 없습니다. 아, 최고네요. 잘 만드셨어요. 아래쪽에는 이제 이 앞쪽에는 그, 어, 보행자를 식별할 수 있도록 반사 스티커가, 어, 적용이 됐습니다. 아래쪽으로 좀 내려가 보겠습니다. 뭐 무게 한번 들어볼까요? 아, 가볍습니다. 예, 삼 점 이 킬로그램. 너무 좋네요. 이 제품은요, 이 스키 워커, 스키 고무팁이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방턱 넘을 때나 경사로 넘을 때 뒤에 요 고무팁이 일자 고무팁인 경우에는 그 걸리게 되거든요. 장애물을 넘어갈 때도 좋다. 아래쪽도 볼까요? 예, 나쁘지 않습니다. 빼보겠습니다. 보이시나요? 스키 고무팁 안쪽에, 예, 스키 고무팁 안쪽에 받침판을 적용해서 스키 고무팁이 뚫리지 않도록 이렇게 적용을 했습니다. 위쪽은, 위쪽은 살짝 말랑말랑한 고무 재질이고요. 아래쪽은 강화 플라스틱입니다. 아이디어 상품이에요. 왜냐면은, 어, 고무 재질로 했을 때는 얘가 끌리면서 바닥에 이렇게 붙거든요. 근데 요 플라스틱으로 해야 잘 끌립니다. 그래서, 어, 제조를 잘했다는 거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아래 받침판도 훌륭하고요. 껴보겠습니다. 아, 아래 구경 한번 볼까요? 네, 어, 알루미늄 파이프의 구경도 상당히 넓습니다. 그래서, 어, 강성이 이렇게 확보되었다는 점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좀 이렇게 좀 안 좋은 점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안 좋은 점이 없네요. 잠깐 보겠습니다. 잠궈 주고요. 바퀴 좀 보겠습니다. 한번 굴려 보겠습니다. 예, 베어링이 들어간 바퀴 맞습니다. 구름성이 상당히 좋다는 거 말씀을 드리겠고요. 양쪽에 두 개의 바퀴가 적용이 되었습니다. 어, 피브이씨로, 어, 피브이씨 소재인 것 같습니다.
올려보겠습니다. 저희가 보행기 사용할 때 보행기 높이 조절하는 것 때문에 많이 문의 주시는데요. 어, 어르신께 섰을 때, 섰을 때 팔 요 바닥 있잖아요. 손바닥에 이렇게 닿는 높이면 좋습니다. 예, 요 높이로 맞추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지팡이는 한 발 앞에 놨을 때, 어, 팔이 삼, 사십 도 정도 굽잖아요. 얘는 아니에요. 섰을 때 손바닥이 닿으면 됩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렇게 다니시면 된다는 거. 자, 스키 요 고무티 한번 시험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반 일자 고무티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 제품을 가지고 보행을 할 때 아래에서 더더더더 하면서 끌리는 소리가 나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이렇게 스무스하게 간다는 점. 왼쪽으로 틀 때도 부드럽게 돕니다. 이렇게 부드럽게 돌아요. 예. 정말 아이디어 상품인 것 같습니다. 주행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이게 일자 고무팁이라면 아마도 앞으로 갔다가 한 발 걷고 앞으로 갔다가 한 발 걷고 요렇게 해야 되는데, 얘는 미끄러짐이 좋으니까 이렇게 해서 틀 때도 이렇게 틀 수 있어요. 보행기계 뭐 스포츠카인가요? 네, 주행감이 상당히 좋네요. 어, 이 제품은, 어, 높낮이 조절을 칠십칠 센티미터에서 팔십구 센티미터까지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신장 백사십 센티미터부터 백팔십오 센티미터까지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어, 이렇게 옆으로 놨을 때요, 한번 보실까요? 상당히 넓어요. 넓어요. 어, 육십사 센티미터입니다. 요 폭이 육십사 센티미터고요. 앞뒤 길이가 오십오 센티미터입니다. 그래서 체구가 좀 있는 분들도 여유 있게 들어가서, 어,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접어 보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체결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아, 이건 뭐 좋네요. 딸깍 좋습니다. 어, 백 점 만점에 구십오 점 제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인상적인 부분이 있는데요. 알루미늄 도금을 하고요. 이 그 고급스러움을 더욱 더 높이기 위해서, 예, 파우더 코팅 처리를 했습니다. 봤을 때 고급스럽습니다. 예, 느낌도 좋고. 자, 오늘 그 에이치엠 육공육의, 어, 업그레이드 버전인 에이치엠 육공팔, 예, 국산 제품입니다. 알루미늄 프레임이고요. 어, 최대 무게 하중이 무려 백 킬로그램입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보시면 스키 고무다리, 스키 고무다리가 기본 장착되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파우더 코팅, 파우더 페인팅을 이용해 가지고 상당히 느낌도 고급스럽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보행기 앞쪽이 살짝 좁으면서 뒤쪽으로 가면서 점점 넓어지기 때문에 주행감이 상당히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아래에 있는 바퀴 두 개 있잖아요. 이 바퀴 두 개에 베어링이 삽입돼서 구름성 나쁘지 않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늘찬복지용구에서는, 어, 건강보험공단 품질인증 제품 그리고 비급여 제품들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저희 그 늘찬복지용구 자사몰이나 스마트스토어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요, 다양한 제품들을 보실 수가 있, 있으시고, 아, 개인적으로 그렇습니다. 합리적인 구매는 비교라고 생각합니다. 홈페이지에 들어오셔서 어떤 제품이 많이 팔렸는지 또는 리뷰는 어떤지 꼼꼼하게 비교하시고 구매하신 걸 추천드리겠습니다.